말씀 씨앗을 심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씨앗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31장부터 34장까지 말씀이에요. 오늘로 우리 친구들이 신명기를 모두 모두 읽게 되네요. 다 함께 말씀씨앗 심을게요. 신명기 31장. 모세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말씀을 다시 전했습니다. 나는 이제 120세요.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 앞에 나설 수 없소. 여호와께서는 내가 요단강을 건널 수 없다고 말씀하셨소. 그러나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몸소 건너가셔서 여러분을 위해 저 나라들을 멸망시키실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게 해주실 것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여러분 앞에서 저 강을 건너갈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시혼과 옥에게 하신 일을 이 나라들에게도 하실 것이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들의 왕이었는데 여호와께서 그들과 그들의 땅을 멸망시키셨소. 여호와께서 저 나라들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이니 내가 명령한 대로 그들에게 하시오. 마음을 굳세게 하고 용감히 행하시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시오. 놀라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요. 여러분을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요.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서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말했습니다. 마음을 굳세게 하고 용기를 내어라. 이 백성을 여호와께서 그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여라. 이 백성을 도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게 하여라. 여호와께서 몸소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그런 다음에 모세는 이 율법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의 자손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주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매 7년이 끝나는 해는 백성의 빚을 면제해주는 해요. 그 해의 초막절 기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와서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곳에 서면 이 말씀을 읽어주시오. 남자나 여자나 아이나 외국인이나 할 것 없이 모든 백성을 불러 모으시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공경하고 두려워하며 이 모든 율법의 말씀을 부지런히 지키게 하시오. 그리고 율법을 알지 못하는 여러분의 자녀도 요단강을 건너 차지할 땅에 사는 동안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공경하고 두려워하게 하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곧 죽을 것이다. 여호수아를 데리고 회막으로 나아오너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겠다. 그래서 모세와 여호수아는 회막으로 갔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회막 곧 성막에 나타나셨습니다. 구름 기둥은 성막 입구를 덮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곧 네 조상들처럼 죽을 것이다. 그러면 이 백성이 나를 배반하고 그들은 이제 곧 들어갈 땅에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다. 그들은 나를 떠나갈 것이다. 그리고 나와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크게 분노하고 그들을 떠나갈 것이다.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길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멸망할 것이다. 많은 재앙과 무서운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할 것이다. 그들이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섬기며 온갖 나쁜 일을 저지름으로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길 것이다. 이제 이 노래를 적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어라. 이 노래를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내가 내릴 무서운 일들의 증거로 삼게 하여라. 내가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 곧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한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들은 배불리 먹고 살이 찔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다른 신들에게 마음을 돌려 그들을 섬기며 나를 버리고 내 언약을 어길 것이다. 그러면 그들에게 여러 가지 재앙과 무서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때 이 노래가 그들에게 증거가 될 것이다. 그들의 자손이 이 노래를 잊지 않을 것이다. 아직 내가 약속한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지 않았지만 나는 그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이미 다 알고 있다. 그리하여 모세는 그날에 이 노래를 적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마음을 굳세게 하고 용기를 내어라. 왜냐하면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약속한 땅으로 인도해야 하기 때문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모세는 모든 가르침의 말씀을 책에 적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이 율법의 책을 여호와의 언약궤 옆에 놓아두고 여러분에게 증거가 되게 하시오. 나는 여러분이 얼마나 고집이 세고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인지 다 알고 있어. 내가 살아서 여러분과 함께 있는데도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았는데 내가 죽은 다음에는 얼마나 더 하겠소. 모든 지파의 장로들과 관리들을 불러 모으시오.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겠소. 그리고 하늘과 땅을 증거자로 삼겠소. 내가 죽은 다음에 여러분은 틀림없이 악한 일을 할 것이요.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어길 것이요. 그리하여 장차 여러분에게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고야 말 것이요. 여러분은 여호와 보시기에 나쁜 짓을 하고 여러분이 만든 우상들 때문에 여호와를 화나게 만들 것이요. 모세가 이 노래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끝까지 들려주었습니다. 32장. 하늘아 들어라. 내가 말할 것이다. 땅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가르침은 내리는 비와 같고 내 말은 맺히는 이슬과 같다. 풀 위에 내리는 소나기요 채소 위에 내리는 가랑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할 때 너희는 우리 하나님의 높으심이여 라고 대답하여라. 여호와께서는 바위와 같으시니 하시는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은 공정하시다. 거짓이 없으시고 미쁘신 하나님이시여 공정하시고 올바른 하나님이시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죄를 지어 부끄럽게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못되고 비뚤어진 백성이다. 이 어리석고 미련한 백성아, 어찌하여 여호와께 이렇게 갚느냐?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지으신 너희의 아버지시며 너희를 만드시고 너희를 세우셨다. 옛날을 기억하여라. 이미 지나간 해를 생각해 보아라. 너희의 아비에게 물어보아라. 일러줄 것이다. 너희의 장로들에게 물어보아라. 가르쳐 줄 것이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서 나라들에게 땅을 주시고 인류를 나누셨다. 백성의 경계를 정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셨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자기 몫으로 삼으셨고 야곱 백성을 택하여 자기 것으로 삼으셨다.
여호와께서 거칠고 황폐한 광야에서 야곱 백성을 찾으셨다. 그들을 감싸주고 돌보셨으며 자신의 눈동자처럼 지켜주셨다. 독수리가 둥지 위를 날며 새끼들 위에서 퍼덕이듯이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아 날개 위에 놓고 새끼들을 나르듯이 여호와만이 그들을 이끄셨다. 다른 신은 그들 곁에 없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땅의 높은 곳에 두셨고 밭의 열매를 먹이셨도다. 바위에서 꿀을 주시고 단단한 바위에서 기름을 먹게 하셨다. 소젖과 양젖, 기름진 어린 양과 염소, 바산의 양과 염소, 그리고 가장 좋은 밀을 붉은 포도로 빚은 포도주와 함께 마시게 하셨다. 이스라엘은 마음껏 먹었다. 배불리 먹고 살도 쪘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떠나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저버렸다. 다른 신들을 섬겨 하나님을 질투하게 했으며 역겨운 것들을 따라가 하나님을 분노하시게 만들었다. 하나님이 아닌 귀신들에게, 알지도 못하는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다. 얼마 전에 생긴 새로운 신들, 너희 조상이 두려워하지 않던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다. 너희는 너희를 낳은 반석을 버렸다. 너희를 낳으신 하나님을 잊었다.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들을 버리셨다. 여호와의 아들과 딸들이 여호와를 화나게 하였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그들을 버렸다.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고 볼 것이다. 그들은 악한 백성이며 진실됨이 없는 자녀이다. 그들은 나 아닌 다른 신을 섬겨 나를 질투하게 했고 헛된 우상으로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그러니 나도 내 백성이 아닌 자들로 그들을 질투하게 하겠고 어리석은 외국 백성으로 그들을 화나게 만들 것이다. 내 분노가 불을 일으켜 죽은 자들이 있는 곳까지 타내려가며 땅과 그 열매를 삼키고 산들에도 불을 놓을 것이다. 그들에게 재앙 위에 재앙을 더하고 내 화살을 전부 쏠 것이다. 그들은 기근으로 굶주리고 불같은 더위와 무서운 질병으로 망할 것이다. 그들에게 짐승을 보내 물어뜯게 하고 먼지 위를 기는 독뱀을 보낼 것이다. 길에서는 사람이 칼에 죽고 방 안에서는 두려움이 사람을 덮칠 것이다. 젊은 남자와 여자가 죽겠고 젖먹는 아기와 노인이 죽을 것이다. 그들을 흩어버리고 아무도 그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려 했으나 저들의 원수가 아주 자랑스럽게 행동하는 모양이 보기 싫고 혹시나 저들이 오해할까 두렵다. 우리가 이겼다. 이 모든 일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할까 두렵다. 이스라엘은 생각이 없는 민족이라서 깨달음이 없다. 지혜로워서 이것을 깨달을 수 있고 자신들의 앞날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볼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넘겨주지 않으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두지 않으셨다면 어찌 적군 한 사람이 이스라엘 1000명을 물리치고 두 사람이 10,000명을 도망치게 할 수 있겠는가? 그들의 반석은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않다. 우리의 원수인 그들도 그것을 알고 있다. 그들의 포도는 소돔의 포도나무에서 온 것이며 밭은 고모라와 같다. 그들의 포도에는 독이 가득하고 포도송이는 쓰디쓰다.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과 같고 독뱀의 무서운 독과 같다. 이것은 내가 보관해 두었던 것, 내 창고에 숨겨두었던 것이다. 내가 악한 사람에게 벌을 내리고 죄인에게 죄를 물을 것이다. 언젠가 그들은 미끄러질 것이다. 그들의 재앙의 날이 가까웠다. 심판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고 자기 종들 때문에 탄식하신다. 그들의 힘이 빠지고 종이든지 자유로운 사람이든지 아무도 남지 않은 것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이다. 그들의 신은 어디에 있느냐? 그들이 의지하던 바위는 어디에 있느냐? 누가 그들이 제물로 바친 기름을 먹었으며 누가 그들이 부어서 바친 포도주를 마셨느냐? 그 신들이 와서 너를 돕게 하고 너를 지키게 하여라. 이제는 나만이, 오직 나만이 하나님임을 알아라. 나 말고 다른 신은 없다. 내가 생명과 죽음을 주었고 나만이 해칠 수도 있고 고칠 수도 있다. 아무도 나를 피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약속한다. 영원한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의 칼을 갈아서 그 칼을 손에 들고 심판할 것이다. 원수들에게 벌을 내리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갚겠다. 내 화살은 그들의 피로 가득하겠고 내 칼은 그들의 살을 먹을 것이다. 죽은 사람과 잡힌 사람들에게서 피가 흘러나오고 원수의 지도자들의 머리가 베일 것이다. 나라들아, 여호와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여라. 여호와께서 그 종들이 흘린 피를 갚아주실 것이요 원수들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여호와의 땅과 백성이 지은 죄를 씻어주실 것이다. 모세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함께 이 노래를 끝까지 백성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 나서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한 모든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시오. 이 모든 가르침의 말씀을 여러분의 자손에게 계명으로 주어서 부지런히 지키게 하시오. 이 가르침의 말씀은 빈말이 아니요. 이 말씀은 곧 여러분의 생명이요. 이 말씀대로 산다면 여러분이 요단강을 건너 차지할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바림 산줄기로 올라가서 여리고 건너편 모압 땅에 있는 느보산으로 가거라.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 차지하게 할 가나안 땅을 바라보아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었듯이 너도 내가 오늘 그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너희 둘은 신광야에 있는 가데스의 므리바 샘물에서 나에게 죄를 지었다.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나를 거룩히 여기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저 땅을 멀리서만 바라볼 것이다. 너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줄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33장. 하나님의 사람인 모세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해처럼 떠오르셨다. 바란산에서 위대함을 나타내 보이시고 수많은 거룩한 천사들을 이끌고 오셨다. 그의 오른손에는 불같은 율법이 들려있다. 여호와께서는 진정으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다. 여호와께 속한 자들은 그의 보호 속에 있다. 그 백성이 여호와의 발 아래 엎드리고 여호와에게서 가르침을 받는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주었으니 그것은 야곱 백성의 율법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셨다. 그때의 백성의 지도자들이 모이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나왔다. 르우벤은 죽지 않고 살아서 그 수가 번성하기를 바란다. 모세가 유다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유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를 그 백성에게 돌아가 하나가 되게 해주소서. 그의 손을 강하게 하시고 적과 싸울 때에 도와주소서. 모세가 레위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의 우림과 둠밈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레위에게 있게 하소서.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마사에서 그를 시험하시고 므리바 샘물에서 그와 다투셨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고 나는 모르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고 형제를 모르는 척하며 자기 자녀를 자녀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고 여호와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야곱 백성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의 가르침을 전하고 여호와 앞에 향을 피우고 여호와의 제단 위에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바칠 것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강하게 하시고 그들의 하는 일을 기쁘게 받아주소서. 그들을 치는 사람들을 물리치시고 그들의 원수를 누르셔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모세가 베냐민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사랑을 받는 자여, 여호와 곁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다. 여호와께서 하루 종일 지켜주시고 주의 등에 업혀 살게 하소서. 모세가 요셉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가장 좋은 열매로 그의 땅에 복을 주소서. 위에서는 하늘의 이슬을 내리시고 아래에서는 샘물이 솟아나게 하소서. 해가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달이 좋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오래된 산들에는 최고의 작물이 자라게 하시고 영원한 언덕들은 풍성한 과일을 맺게 하소서. 온 땅이 좋은 열매를 내고 불타는 떨기나무 안에 계셨던 여호와의 은혜로 이 복이 요셉의 머리 위에 내리기를 원합니다. 형제들의 지도자인 그의 이마 위에 이 복이 내리기를 원합니다. 요셉에게는 처음 태어난 숫송아지의 위엄이 있고 황소처럼 강합니다. 멀리 떨어진 나라들까지 그 뿔로 들이받을 것이니 이처럼 에브라임의 만만이요 므낫세의 천천입니다. 모세가 스불론에 대해 말했습니다. 스불론아, 밖으로 나갈 때에 즐거워하고 잇사갈아, 너희 장막 안에서 기뻐하여라. 그들은 백성을 산으로 불러 모으고 그곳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다. 바다에서 하는 일로 부자가 되고 바닷가의 모래에 감추어진 보물로 부자가 될 것이다. 모세가 갓에 대해 말했습니다. 갓에게 더 많은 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갓은 그 땅에서 사자처럼 살면서 사로잡은 먹이의 팔과 머리를 찢어버린다. 그들은 가장 좋은 땅을 고르고 지도자가 받는 많은 몫을 받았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모였을 때 갓 자손은 여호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고 이스라엘을 공정하게 재판했다. 모세가 단에 대해 말했습니다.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 새끼와 같구나. 모세가 납달리에 대해 말했습니다. 납달리는 여호와의 특별한 은혜를 받고 여호와의 복을 가득히 받아 서쪽과 남쪽을 차지하고 살아라. 모세가 아셀에 대해 말했습니다. 아셀은 아들 가운데서 복을 가장 많이 받았다. 형제들의 사랑을 받으며 올리브 기름에 발을 적셔라. 너희의 문은 쇠와 놋으로 만든 빗장으로 잠그고 사는 날 동안 너에게 능력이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같으신 분은 없다. 하나님은 하늘을 나시며 너희를 도우실 것이다. 구름을 타시고 위엄을 나타내 보이실 것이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희의 피난처이시다. 그의 팔이 너희를 영원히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너희 앞에서 원수를 쫓아내시며 원수를 물리쳐라 하고 말씀하신다. 이스라엘 백성은 안전한 곳에 누울 것이며 야곱의 우물은 아무도 건드리지 못할 것이다. 그 땅은 곡식과 포도주가 가득한 땅이며 하늘에서는 이슬이 내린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복을 받았다. 너희와 같은 백성은 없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구해주신 백성이며 여호와께서 너희의 방패시고 너희의 돕는 분이며 너희의 영광스러운 칼이시다. 너희의 원수들이 너희에게 패하겠고 너희는 그들의 높은 신전을 짓밟을 것이다. 34장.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으로 올라가 여리고 건너편에 있는 비스가 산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곳에서 모든 땅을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는 길르앗에서 단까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납달리 모든 땅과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보았고 지중해까지 유다 모든 땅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남쪽 광야 네게브와 여리고 모든 골짜기에서 소알까지 보았습니다. 여리고는 종려나무 성이라고 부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땅이다. 나는 그들에게 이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말하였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보여주기는 했지만 너는 이 땅에 들어가지는 못할 것이다. 여호와의 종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압에서 죽었습니다. 모세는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 어느 골짜기에 묻혔는데 지금까지 그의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세는 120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은 어두워지지 않았고 그때까지도 기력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죽음을 슬퍼하며 30일 동안 울었습니다. 그들은 슬퍼하며 기간이 끝날 때까지 모압 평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었으므로 여호수아는 지혜가 가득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따랐습니다. 모세와 같은 예언자는 그 뒤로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말씀하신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이집트에 보내셔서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와 이집트 모든 땅의 표적과 기적들을 일으키게 하셨습니다. 모세에게는 큰 능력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놀라운 일들을 행했습니다. 오늘도 말씀씨앗 모두 모두 잘 심었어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